사실 넘어져가지고 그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셨어요. 근데 이제 사실 이제 후기를 말씀드리면 넘어졌습니다. 이제 첫 번째 날 넘어졌는데 그 저의 개인 무대를 하다 넘어졌는데 굉장히 놀랐어요. 놀랐는데 이게 막 제가 텐션이 up돼 있으니까 그렇게 아프지 않았거든요. 근데 아프더라고요. 아팠는데 뭐 아픈 얘기 해서 뭐 합니까? 두 번째 날에 사실 더 아팠어요. 더 아팠는데 이게 다행인 게 후반에 가면 갈수록 제가 이제 허리랑 뒷목이 아팠거든요. 그 약간 빵 뭐에 박은 그런 느낌처럼 그랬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허리가 아니라 이제 꼬리뼈가 저리더라고요. 점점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공연 두 번째 날에 공연 중 후반쯤에는 종아리랑 발목이 저리더라고요. 근데 차라리 다행이었어요. 허리가 아프면 춤을 못 추는데 다리가 아프면 춤을 출 수 있거든요. 저한테는 굉장히 다행인 얘기였어요. 그리고 3일째 됐을 때는 굉장히 괜찮아져서 아마 3일 다 보신 분들은 저의 에너지가 조금은 달라짐을 느끼셨을 수도 있어요. 3일째는 굉장히 괜찮아졌고 지금은 또 쉬다 보니까 하루 쉬니까 또 괜찮습니다. 컨디션 완전 괜찮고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